안녕하세요 여러분, 태권마무가 박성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수진이에요.
자, 우리가 전 시간에 동작을 한번 선택을 해서 동작 세트도 만들어 보는 것까지 했어요. 기억나지?
그럼 아래 막기, 눈통 막기, 얼굴 막기, 지르기, 손날 막기, 앞차기까지 넣었습니다.
어떤 동작을 했었지? 몇 세트 만들었어?
한 세트.
두 세트지.
이게 세트니까 하나죠.
아니, 네가 한 세트 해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 게 한 세트잖아.
그게 한 세트.
그래, 그러니까 두 세트 만들었잖아.
두 세트 만들었네요.
너 진짜. 자, 이번 시간에는 챕터 4 기초체력 운동을 같이 추가해가지고 태권도 동작이랑 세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기초체력 운동은 어떤 거가 있을까?
팔 벌려 높이뛰기라던가 burpee 테스트, 런지, 스쿼트, 사이드 스텝.
팔 벌려 뛰라던가. 내가 말한 것만 다 말한다 너.
<laughs> 그런가? 아, 그런가?
뭔가 내가 아까 말한 것만 다 말았는데 너가 좀
정말 너무 많이 알고 있어. <laughs> 윗몸 일으키기, 팔굽혀펴기
지금까지 말한 거 또 뭐가 있을까? 또 팔굽혀펴기 또
까지? <laughs> 유치원 선생님 이 정도면 완벽해요.
오케이. 이렇게 많은 기초체력 관련 요소들을 가지고 우리가 태권도 동작을 함께 넣어서 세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좀 만들어 왔어?
팔 벌려 높이뛰기랑 <laughs> 팔 벌려 높이뛰기랑 런지.
발음 똑바로 하고. 런지. 두 가지 이용해서. 오. 팔 벌려 높이뛰기와 런지 동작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했는지 수진이가 만들어 온 거를 확인하러 가볼까요, 여러분?
가시죠.
자, 한번 수진이가 만든 체력 운동과 태권도 동작을 한번 볼게요.
팔 벌려 높이뛰기 한 다음 앞차기, 앞차기 이거를 2세트 할 건데 처음에는 오른발 먼저 차고 두 번째는 왼발 먼저 찰 거예요.
오케이.
시작! 하나, 둘, 셋, 넷, 앞차기, 앞차기, 둘, 둘, 셋, 넷, 앞차기, 앞차기. 왼발 먼저 찬다 했다, 두 번째는.
아, 잠깐만 다시 해볼게요. 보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오른발, 왼발,
둘, 셋, 둘, 둘, 셋, 넷, 왼발, 오른발.
오른발. 오케이, 오케이.
완벽합니다.
자, 다음 동작.
다음은 런지, 무릎 올리고 런지, 앞차기 할 건데
런지 자세가 뭐야?
런지는 한 발이 뒤로 빠지면서 이 상태에서 몸의 중심, 가운데 상체는 몸의 중심을 가지고 이 무릎은 직각을 만들면서 내려가야 되는데 앞에 무릎이 발가락이 안 보일 정도로는 굽혀줘야 돼요.
오.
다시 올라온 다음 뒤에 발 올리고 다시 런지, 다시 앞차기까지 갈 거예요.
다 같이 해볼게요, 한번. 자, 왼발 먼저.
자, 왼발 먼저 갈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둘, 둘, 앞차기, 둘, 둘, 셋, 넷, 앞차기.
하나, 둘, 다섯, 좋았어.
<laughs> 아저씨요?
좋았어. 자, 이렇게 런지와 또 팔벌려 높이뛰기와 그리고 앞차기로 같이 활용을 했는데요. 더 어려워하면 어떡해?
어려우면?
반복 연습. 반복. 집에 못 가.
많이 해봤는데.
<laughs>
제가 추천드리는 길이는 8박자 혹은 16박자 이렇게 끊어서 만들어 보시길 바래요. 보통 음악이 8박자로 끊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8박자 그리고 16박자로 세트를 만들어 놓으면은 쉽게 태권체조를 좀 완성해 나갈 수가 있으니까 기초체력 운동이랑 동작이랑 이상한 소리 하지 기초체력 운동이랑 동작이랑 같이 만들 때는 8박자 혹은 16박자로 만들어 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또 뭐 해야 돼?
이어요.
다음 시간에 이어?
<laughs> 맞는 거 이어요.
맞는 거 이어? 너 진짜 책 안 볼래?
뭐 해야죠?
자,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뭐 해야 돼?
다음에는 춤이랑 율동 동작을 같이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자, 율동 동작과 춤. 유치원생들은 그러면 어떤 동작들이 있을까?
무릎 굽는 거, 안녕, 거.
옛날에 우리가 유치원 다닐 때 했던 거네? 진짜 했던 것만 생각나지. 자, 이런 식으로 아주 간단한 율동이나 춤 동작을 한번 다음 시간에 넣어볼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러 가지 동영상들을 한번 찾아보시면서 어떤 동작들이 과연 유치원생들 혹은 초등학생들에게 어울릴 수 있을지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래요. 유치원 재롱잔치 혹은 유치원생뿐만 아니라 기본 댄스 동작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은 수많은 영상들이 나오니까 거기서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더 쉬울 거예요. 너 잘 찾아와야겠다.
네.
그럼 우리가 다음 시간 챕터 5 춤과 율동을 선택하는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안녕.